네, 안녕하세요. 2023년 3월 24일 장중시황 및 증권사의 시각 시간입니다. 오늘 뭐 증시 변동성이 굉장히 크죠. 예, 거의 이제 시장이 최근에 이제 2차전지 업종 중심으로 이제 움직이다 보니까 또 이제 2차전지 업종 내에서 상당히 과열권으로 치달은 종목들이 나타났고, 로봇도 마찬가지겠지만 그쪽에서 차익 실현 물량과 함께 뭐 쇼커버도 나오고 뭐 여러 가지가 어떤 뒤섞이면서 결국 변동성이 커진 어떤 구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도 뭐 그런 어떤 변동성이 이제 작용하면서 2차전지 업종이 뭐 상승으로 시작했지만 되밀리고 다시 또 뭐 회복하고 이게 뭐 계속 장중 내내 반복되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11시 49분, 한 12시 정도인데요. 오늘도 코스닥의 거래대금이 8.8조입니다. 어제랑 비등해요. 지금 시간대에서의 어떤 거래대금이 그만큼 상당한 어떤 변동성과 함께 시세의 어떤 폭증을 만들어내고 있다. 거래대금 순위를 보시면 뭐 에코프로, BM, 에코프로가 1위, 3위, 뭐 MDS테크 같은 좀 중소형주도 3천억대, 이수와 금양, 미래나노텍, L&F 이렇게 2차전지 기업들의 또 거래대금 잠식이 있고요. 또 아랫단으로 한미반도체 같은 또 이제 반도체 관련된 기업들, 주성엔지니어링 같은 기업들이 거래대금을 치고 올라온다는 거는 상당 부분 시장의 수급을 반도체로 좀 이동하고 있다는 증거로 우리가 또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2차전지 업종의 급등한 종목에서 차익 실현이 일부는 반도체, 또 일부는 또 지금 보시는 뭐 L&F처럼 어제 기관에 또 대량 매수가 있었는데요. 2차전지 업종 내에서 오르지 못했던 뭐 value상 조금 비교 대상으로 이제 낮은 그런 종목들로도 일부 이동했던 걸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시장의 수급이 그런 식으로 좀 움직였고요. 또 이제 오늘 수급 동향을 지금 12시 정도인데 코스피 쪽에서는 기관이 좀 팔지만 큰 의미는 없고요. 코스닥에서 외국인의 수급이 2,700억을 순매도하는 게 좀 의미가 큽니다. 선물도 외국인이 좀 많이 파네요. 7,500계약. 일단은 외국인의 이제 코스닥 시장에서의 이제 순매도 2,700억을 자세하게 좀 뜯어보면요. 금융에서 500억, 그리고 기계장비에서 600억, 일반 전기전자에서 1,100억인데요. 이게 정확히 세 종목입니다. 정확히 이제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이제 기계 장비로 들어가는데요. 이 기업에 대해서 여기서 이제 외국인 순매도고요. 그리고 에코프로도 금융으로 이제 편입이 돼 있죠. 그래서 금융이 위에 보시면 500억대, 그리고 에코프로 BM이 일반 전기전자 업종이죠. 그래서 요 세 종목에서 대부분의 이제 외국인의 매도 수급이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차익 실현 성격이죠. 초급등했던 종목에서의 차익 실현 부분이고요. 그런 부분에서 자연스럽게 좀 나올 수밖에 없는 물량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느 정도 잘 소화가 됐기 때문에 코스닥 지수가 1.2% 지금 상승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시장의 어떤 리스크나 뭐 안 좋은 상황 뭐 이런 것들로 인해서 이제 외국인의 수급이 이렇게 대량으로 나오면서 이제 나왔다면 사실 증시가 한 2, 3% 빠져야 됩니다, 코스닥이. 근데 이익 실현이기 때문이에요. 많이 오른 거 이익 실현했고 그 자금을 시장 밖으로 빼지 않기 때문에 지수가 안 빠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좀 해석하는 게 맞을 것 같고, 시장 안에서 다른 쪽으로 좀 돌린다든지, 일부 이제 현금으로 좀 챙기고 있다든지 뭐 이런 식으로 좀 작용하는 것 같고요. 결국은 2차전지 업종도 뭐 지금 일부 차익 실현이 좀 거세게 나온 종목 중심으로 좀 조정을 받고 그게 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도체 얘기는 사실 오늘 뭐 특별한 올라가는 어떤 모멘텀적인 내용이 나온 건 아닌데요. 그만큼 가격적인 메리트가 크다는 거죠.
네.
그리고 지금 시장 내에서 실적이 나오지 않는 업종과 종목은 거의 소위 쳐다보지 않는 메이저가 그런 상황이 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잘 아시겠지만 매크로 상황 자체가 지금 과거와는 다릅니다. 과거에 양적 완화 돈을 풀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 상당한 기간 동안 금리 수준이 높은 수준, 또 물가 수준도 과거에 이제 우리가 2% 미만의 CPI를 보기는 상당히 좀 쉽진 않습니다. 그런 하에서는 결국은 이렇게 또 실적이 나오지 않는 그런 업종은 메이저 수급들이 가기가 쉽지가 않은 셈이죠. 그래서 결국은 반도체가 업황이 턴했다는 시그널이 나온 건 아니지만 결국 바닥권이라는 인식으로 들어가는 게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오늘은 한번 오랜만에 반도체 한번 짚어보도록 하죠.
네.
증권사 시각 쪽에서 괜찮은 리포트하고 최근에 좀 중요했던 이슈들 이런 것들 한번 정리 한번 해주시겠습니다.
네네. 네네. 네. 네. 오늘은 증권사의 시각에서 반도체 쪽 말씀하셨던 것처럼 짚어보려고 합니다. 사실 어제 미국장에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약 2.67% 상승하고 마이크론이 이제 5.45% 상승을 하면서 마이크론을 필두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이제 굉장히 좀 큰 폭으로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이제 우리나라도 현재 지금 굉장히 좋은 흐름으로 가고 있다고 볼 수 있겠죠. 추정되는 상승 요인으로는 사실 어떤 모멘텀적인 그리고 팩트적인 요소가 아니라 뭐 국채금리 급락, 그러니까 금리 인상을 더 이상 크게 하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인한 국채금리 급락, 그리고 금리 인상이 종결될 거라는 이제 기대, 올해 연내에, 그 다음에 업황의 바닥 기대감, 그 다음에 말씀하셨던 가격적인 메리트, 뭐 여러 이런 부분들이 사실 전부터 제기돼 왔었던 그 요인들이지만 이번에 좀 특히 좀 주목을 받으면서 섹터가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것 같습니다. 좀 의미 있는 부분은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그리고 TSMC 차트 두 개를 가져왔는데요. 사실 국내에서 삼성전자랑 SK하이닉스를 제외하고는 해외에서 가장 영향력이 있는 어떤 반도체 제조업체 두 기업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두 기업들의 차트적인 흐름도 사실 굉장히 좀 저점을 높이는 부분, 그 다음에 중장기 이동평균선을 이제 돌파하는 부분, 그리고 지지받고 뭐 거래량이 그 돌파하는 과정에서 거래량이 증가하는 이러한 부분들이 좀 공통적으로 나타나 있다는 걸 좀 발견할 수가 있었습니다. TSMC는 훨씬 더 좋은 상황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소위 말하는 큰 주식, 규모가 큰 대장주격의 주식들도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어제 장과 뭐 여러 가지 매크로적인 또 업황에 대한 기대감 이런 부분들이 섞이면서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최근에 반도체 이슈들도 굵직한 게 많았죠. 그래서 이 부분을 좀 체크를 해보면 명시하진 않았지만 국내에서도 반도체 세액공제 비율을 상향하는 이슈들이 있었고요. 그 다음에 좀 큰 이슈 중에 하나가 삼성전자가 용인에 320조 원을 투자를 해서 시스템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들겠다. 첨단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들겠다. 그래서 팹을 5개를 구축을 하는 것을 계획으로 해서 42년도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반도체 클러스터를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생산 공정에도 이제 약 150조 원 정도를 투자할 것으로 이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SK하이닉스도 현재 용인시랑 경기도랑 같이 해서 용인 원삼 지역에 120조 원 규모의 메모리 반도체 클러스터를 조성하는 것으로 추진 중입니다. 그래서 총 규모가 거의 400조가 넘어가는 두 기업의 투자만으로도 그러한 규모의 엄청난 규모의 반도체 투자가 지금 현재 결정됐거나 또는 결정을 위해서 추진 중이기 때문에 이 부분은 국내 반도체 value chain에 있어서 굉장히 좀 우호적인, 중장기적으로 우호적인 부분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으로 이제 가장 영향을 많이 줬고 가장 최근에 이제 좀 그 분석이 많이 되었던 그런 이슈 중에 하나가 미국의 반도체 칩스법의 가드레일 세부 조항이 발표가 됐습니다. 이제 결론적으로 평가는 최악의 상황은 모면했다는 평가인데요.
3월 22일, 그러니까 엊그제죠. 미국 상무부에서는 반도체 지원 법안의 가드레일 안전장치 세부 조항이 발표가 됐는데, 사실 당초에 우려됐던 거는 중국 내에서의 투자가 전면 금지될 것이다라는 그런 우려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러한 최악의 상황은 좀 피한 것으로 보여지고요. 결론적으로 아직은 과제는 남아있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 있습니다. 현재 이제 삼성전자나 SK하이닉스는 중국의 매출 비중이 각각 이제 26%, 38%로 좀 상당 부분을 차지하고 있고, 중국 내 생산 비중 같은 경우는 오히려 매출 비중보다 훨씬 크게 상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좀 민감한 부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그래서 삼성전자, 하이닉스, 그러니까 반도체 칩스법의 지원을 받는 기업들 같은 경우는 중국에서 첨단 공정 반도체의 경우에 5%의 생산 능력 확대 제한이라는 사실 양적 제재로서 이제 반도체 가드레일 조항이 발표가 됐습니다. 전면 금지는 아니지만 첨단 공정 반도체는 생산 능력을 더 늘릴 수 없다. 기술적으로는 더 진보시킬 수는 있지만 생산 능력 자체를 양적으로는 늘릴 수가 없다라는 부분이 좀 결정이 됐고요. 현재 이 첨단 공정이라는 기준도 설정이 되었는데, 이 첨단 공정이라는 기준도 약 2년 정도에 한 번씩 재검토를 하면서 이 첨단 공정의 기준이 지속적으로 상향이 될 거다라고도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중국 내에서는 레거시 제품, 그러니까 범용 제품 중심, 그러니까 나노수나 기술적인 그 기술력이 높지 않은 그런 제품 중심으로 생산량 확대를 통해서 이제 원가 구조를 개선을 해야 되는 그런 과제들이 이제 생겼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이제 향후 10년 동안 중국 내에서 첨단 반도체 생산력을 확장하지 못하고 범용 제품만 생산하게 될 경우에는 사실은 원가 절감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중국 내에서의 공장은 범용 반도체 중심으로 특화할 가능성이 좀 굉장히 높아지고 있고요. 따라서 이제 최근에 발표된 용인 메가클러스터 이 부분을 좀 엮어서 생각을 해보면 향후에 중국 반도체 공장의 첨단 공정 생산 능력을 한국으로, 용인으로 이전할 수 있다. 이러한 부분이 좀 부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쪽에서는 국내에서 대규모 투자가 진행이 됐고, 이제 중국 반도체 칩스법으로 인해서 중국에서 확장을 하지 못하니 국내에서 엄청난 투자를 통해서 이 부분을 좀 대안으로서 이제 키워나가겠다, 이렇게 해석되고 있다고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러한 이슈들이 있었고, 그래서 SK증권의 reporting을 마지막으로 가지고 왔는데, 그러면은 이제 업황이 바닥이 어느 정도 찍혔다라고 기대가 되고 있고, 이제 업황 회복기로 넘어가게 된다면 반도체 서플라이 체인 내에서 어디부터 이제 수혜가 나타날 것이고 어디부터 이제 회복이 나타날 것이냐를 분석한 것이 이번 SK증권에서 발간된 reporting입니다. 다가올 반도체 업황의 점진적인 회복기에서 반도체 서플라이의 회복 순서나 강도는 과거랑은 다를 것이다 라고 분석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과거 반도체 업황 회복 사이클에서 가장 선행했던 건 CAPEX 상향 조정이었습니다. 사실은 자금 조달이나 이런 것들도 이제 좀 용이했고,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업황이 회복된다고 했을 때는 주요 반도체 제조사들은 CAPEX를 굉장히 크게 상향 조정을 하면서 반도체 섹터의 어떤 성장을 좀 이끌어 나갔고, 주가적인 측면에서도 이 부분이 기대감으로서 많이 반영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요. 이번 사이클 같은 경우는 사실 CAPEX 상향에 대한 기대감은 시작부터가 아니라 업황 회복이 어느 정도 되고 나서 후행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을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과거 사이클이랑 뭐가 다르냐 그러면 너무 높은 재고, 여전히 재고는 굉장히 좀 높은 상황이고 가격은 낮은 상황입니다. 여기에서 회복 사이클이 출발한다는 것이 과거랑은 다르다. 과거랑은 달리 이번 사이클에서 디램 재고는 10주 후반에서 이제 피크를 형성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 여전히 10주 내외에서 지금 재고가 형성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요의 회복세는 거기에 이에 더해서 수요의 회복세는 아직까지도 예상을 좀 하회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실 업계가 전체적으로 감산을 하면서 공급 제한으로 수급의 균형을 맞춰 나가고 있는 과정인데, 그리고 그것이 필요하다는 그 당위성도 계속해서 늘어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업황이 좀 회복이 되고 수요가 좀 회복이 되더라도 재고가 충분히 안정화되기 전까지는 업계 전반에서 CAPEX를 상향하겠다라는 논의는 빠르게 진행되기가 힘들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반도체가 수요가 좀 이제 회복이 되고 업황이 회복이 되는 그 초기에 가장 선행될 현상은 예상을 해보면 완제품의 소진, 그러니까 완제품 재고의 소진, 그 다음에 제공 재고라 그래서 생산 과정에 있는 재고를 말합니다. 그래서 생산 과정에 있는 재고들의 완제품화, 여기까지가 해소가 되어야 모든 재고가 많이 줄어들었고 해소가 됐다라고 판단을 할 수 있고요. 이것이 나타나고 난 이후에 감산이 점진적으로 종료가 될 것이다. 네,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CAPEX 증설 같은 경우, CAPEX 상향 같은 경우는 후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이러한 사이클을 예측하면서 근거로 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과정에서는 완제품을 소진하고 재공재고, 생산 과정에 있는 재고를 이제 완제품화하는 것이 가장 빠르게 나타날 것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OSAT, 그러니까 후공정 위탁 생산이라고 하죠. OSAT의 가동률 증가가 가장 선행이 될 것으로 전망을 해볼 수 있고요. 이후에 이제 생산이 점진적으로 늘어나기 때문에 소재 및 부품 업종 가동률이 상승할 것이다. 이렇게 전망을 해볼 수 있다. 이러한 논리를 좀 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는 좀 참고해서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과거에는 전공정, 소재, 후공정 순으로 이제 업황이 회복이 됐다면 이번 사이클에서는 후공정, 소재, 전공정으로 좀 역순이 될 가능성이 높을 것이다 라고 전망을 하고 있다는 의미고요. 그래서 다가올 반도체의 업황 회복기에는 메모리 OSAT, 그러니까 반도체 후공정 업종이 과거 대비해서 더욱더 주목을 받을 것이다 라고 SK증권에서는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짚어드렸던 후공정 장비의 기술적인 방향성을 봤을 때 후공정 장비의 중요도가 높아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적이 있는데요. 증권사의 시각에서. 그거랑 같이 생각을 해봤을 때 기술적 방향성에서의 후공정의 중요도, 그 다음에 이번 업황 사이클에서의 상황, 이런 걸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봤을 때 후공정이 조금 더 빠르게 그리고 더 중요하게 주목을 받을 가능성도 좀 염두에 둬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증권사 리포트가 상당히 의미 있는 게 오늘 한미 반도체 움직임이 굉장히 강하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종목별 흐름도 반도체 업종 내에서 지금 굉장히 다르고 기관의 수급이 최근에 다른 반도체 기업보다 훨씬 더 안 빠지고 장기 평선을 위로 올리면서 지금 기술적으로 보더라도 이 대량거래 터트리면서 장대 양봉 서고 전고점 매물대 라인에서 이렇게 터지는 거는 사실 이거를 매물 흡수로 봐야지 물량을 뭐 분산을 한다는 개념으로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그 리포트에 대한 사이클이 과거랑 좀 다를 수 있다는 부분이 상당히 설득력 있는 주가 흐름까지 연결되고 있는 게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네, 네,
2차전지 중심으로 이제 그동안 분석을 좀 많이 집중했는데 반도체 쪽도 점차적으로 우리가 좀 더 세심하게 좀 다루면서 한번 좀 기술적으로도 파고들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오늘 뭐 2차전지가 그렇다고 뭐 무너진다 이런 개념은 아닌데 그래도 어느 정도 자금의 집중화가 조금씩 다른 업종으로도 이렇게 이동한다는 걸 좀 볼 수 있었던 그런 시장 흐름이고요.
음,
계속적으로 이 부분들 파고들면서 자세하게 또 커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